<clears throat> 오늘 또 극악무도한 플레이를 보여드려야겠는데 아기하로 한번 해봅시다. 아기하. 이것도 슬슬 깰 때가 됐는데 이게 제가 이걸 왜 못 깨냐. 아, 올해 컨텐츠로 잡아서 자, 이렇게 미사일 쏴주고. 에스프가루다 잘 만들었죠. 오케이. 빵야 빵야. 어이구, 이거 터치면 미사일 사라지나? 어, 사라지는구나. 아, 이걸로 점수를 벌겠네. 그러면 이게 극악무도한 게임 중 하나죠. 어, 막판 보스가 사악합니다. 오! 빨라졌다. 이건 슬로우 모션이 되는 게임이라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아요. 어. 예. 애들이 미사일 쏜다 싶으면은 변신해서 예, 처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아유, 극악무도하죠. 지금 플레이 자체가 극악무도합니다. 세, 얘 세셀인가 이름이? 음, 박세리가 아닌 세셀이. 앗! 음, 아주 극악무도한 캐, 멘트죠. 앙, 키모찌, 삐에로. 어, 무슨 뜻인지 모르지만 삐에로라고 하네요. 이 친구가 삐에로인가? 오케이, 클리어. 오또사마. <clears throat> 나 이거 하루면 클리어 할 줄 알았는데 이거 오래 걸리네. 오래 걸려도 괜찮아요. 한 달 컨텐츠 잡겠습니다. 한 달 컨텐츠. 한 달, 오우, 죽을 뻔했네. 극악 무도한 한 달 컨텐츠. 미사일 이게 앞에만 쏘지 이게 왜 또 왜 휘어지는 거지? 알다가도 또 모르겠어요. 좋아요. 그냥 어려울 때 변신하면 돼요. 그냥 미사일 많이 쏜다 싶으면 이렇게 변신해서 터치면 되고. 의외로 간단합니다, 게임이. 어렵지도 않고. 막보가 살짝 어렵긴 한데, 어. 아니, 막판 보스를 좀 쉬, 살짝 좀 쉽게 만들지 그게 살짝 아쉽네요. 이 게임은 그 초보자도 깨게 만들었어야지. 아, 살짝 아쉽더라고요. 난이도가 그 높은 게임은 아닌데, 에, 누구든지 즐기게 몇 개는 <coughs> 케이브가 극악 무도한 회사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몇 개 게임은 일반 유저들이 노력하면은 손쉽게 이제 그 접할 수 있게, 어, 깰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잠깐 이거? 이거 이렇게 처리하나? 이렇게 등치 큰 애 잡고, 아, 그냥 다 때려 부셔. 다 때려 부시자. 오, 뭐야? 뭐 저렇게 미사일 쏜다고? 어, 그가 무도한 자식들이구만 이거. 음. 좋아요. 여기 변신 기다렸다가 변신. 어! 이렇게 죽이면 안 되는구나. 저 맷집 센 애를 죽이면 이렇게 되네. 오, 빨라졌다. 좋아요. 누구든지 이제 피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하, 슈퍼파워, 짱짱 파워죠? 짱짱 파워, 지금 짱짱 파워 상태인데, 어, 요게 이제 슈, 파워업 다 된 겁니다. 노래랑은 괜찮아. 이것도 브금이랑 좋아요. 오, 죽을 뻔했다. 위험하면 폭탄도 쓸 준비하고 항상 만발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좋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보석도 먹고, 보석을 맛있게 먹으면 보석바가 되죠. 음. 어? 오, 죽을 뻔했네. 하지만 살았쥬. 오, 오, 오. 자, 이 스테이지를 좀 쉽게 만들어야지. 하여튼 이 cave 녀석들은 이 스테이지를 어렵게 만들어놨어. 음, 극악무도한 친구들이구만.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근데 이게 보너스를 타려면은 점수 벌기를 어느 정도 알아야 되더라고요. 네, 점수 벌기를 몰라가지고. 이게 한 오천만 점 이상 되지 않나? 스코어 좀 높은 양반들은? 음, 전 아직 삼백만 밖에 안 되네요. 좋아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게임은 참 잘 만들었단 말이야. 그래픽의 색감이랑, 색감이랑 좋죠. 나쁜 게임이 아니에요. 잘 만들었어. 축축 피해주고, 피하고, 피하고. 어허, 잠깐만. 지금 쏴야 되나? 지금 부셔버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리를 하면서. 오! 에이, 폭탄 써. 에이. 패턴을 잘 몰라가지고. 아유, 정정님 어서오세요. 우리끼리는 앙으로 얘기합시다. 앙! 보너스 탔네요? 오, 죽을 뻔했네. 극악무도하다, 니들도. 앙! 에너지죠, 에너지. 에너지. 오. 어, 이렇게 하면 에너, 얘네들 사라지는구나. 여기서 이제 보너스가 나오는데, 음, 보너스가 어디 나왔더라? 이렇게 부시고, 변신. 아, 엘씨에이치님, 어서오세요. 엊그저께 대마개초 하는 거 봤는데, 진짜 잘하시던데. 봤어요. 처음부터 마, 봤는데, 아, 잘하시더라고요.
초마개촌이구나. 초마개촌을 봤는데, 아, 굉장한 고수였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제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방송을 키시는데, 아, 역시 고수는 다르구나, 아, 그걸 느꼈습니다. 야, 이거 왜 이렇게 극악무도하냐? 헛, 헛. 아, 오년님 어서오세요. 오년 삼촌. 여기였나? 어, 여기 보너스 줄 텐데? 어, 여기다. 라이프. 보너스 위치를 몰라가지고 제가 보너스 위치를 잘 몰라요. 저번에는 그냥 넘어갔는데. 요것은 에스프 가루다라는 게임입니다. 탄이 사간 거 보면 이 <clears throat> 이게 이게 탄이 사가죠? 어, 그 cave 게임이죠. cave 게임. 아, 근데 그 마개촌 그 말린 거 치고는 그게 말 잘하시던데. 어. 오, 잠깐만요. 오, 폭탄 쓸 준비하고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이것도 언젠가 깨겠지, 하다 보면은. 원래 그게 억까 게임이 맞습니다. 에, 그게 억까 게임이 맞고. 헛, 헛. 야, 이거 도망. 오케이. 오, 뭐야 이거 터진 게 아니었어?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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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광 패턴이구나. 발광이 아니라 발악 패턴. 헛. 아, 카페님 어서오세요. 아, 제가 이건 잘 몰라가지고 많이 안 해봤습니다, 지금 이거. 그래가지고 아직 초보 단계에요, 초보 단계. 저는 슈팅 초보입니다, 초보. 음. 우선은 목적이 단순 클리어가 목적이라. 아, 저 초보예요, 초보. 잘 못해요.
누가 봐도 어, 고급진 플레이는 아니고 그냥 수줍은 소년의 플레이다. 예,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오, 저, 오. 아, 제가 헤딩을 좀 은근히 잘해가지고 <clears throat> 거의 헤딩 매니아입니다. 아이고, 가끔, 오, 잠깐만, 여기 왜 폭탄 쓰고. 오케이, 슈퍼 폭탄이죠. 어, 여기서 폭탄을 쓰냐? 에이, 쏴. 그냥 쏘면서 깨. 아직도 어디서 뭐가 나오는지 <clears throat> 잘 몰라서 어, 어려운 폭탄을 쓰겠습니다. 어? 한번 더 나오겠지? 그렇지. 여기서 이 점수를 이렇게. 이거 근데 보너스가 또 몇 점이에요? 어, 뭐야? 어, 이게 죽네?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어버렸네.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이거 점수 언제, 언제 다 번디야. 아, 이거 점수 불리게 해야겠다. 점수 불리기! 여기서 불리는 게 아닌가? 얘한테 불려봐야지. 얘한테 불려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점수를, 오케이. 아. 야, 뭐 바로 앞에서 미사일 쏘냐? 상도의가 없네. 아무리 cave 게임이지만 이렇게 바로 앞에서 쏴도 되는 건가? 어? 아우, 파워가 약하니까 이거 애들이 안 죽네. 얘는 요걸로 마무리를 깔끔하게. 헛! 미사일 많이 쏘니까? 오케이. 아, 오면까지 하면요. 오키도키요. 어? 아니, 애들이 미사일을 뭔, 이, 내, 이, 아니, 코앞에서 쓴다니까요, 이게. 봐봐요. 바로 앞에서 쏴요. 맨 아래 있는데. 이거 맘에로 돌리고 있었나, 맘에. <clears throat> 오, 위험해. 맘에는 갓입니다. 갓. 갓 맘에. 어이구, 에스티지님 어서오세요. 요즘에 그 게임 뭐 이상한 거 하시던데? 어! 어!
뭐야, 뭐야. <coughs> 예, 단검 피버너 어제 그 이상한 그 뚱띵이로 하시던데요? 아, 이거 플스투밖에 없어요? 따, 나머지는 플스투 말고 다른 걸로도 나왔던데? 스위치하고 뭐 엑박 삼백육십은 투가 나왔죠? 좋아요. 얘 변신해가지고 멋진 마무리. 아, 멋있다. 오! 잠깐만요. 지금 좋아요. 점수. 탄총 피버론이 십구만 원이에요? <coughs> 와, 왜 이렇게 비싸요? 아, 너무한데? 가격이? 아, 슈팅이 너무 터... 그러니까 이게 슈팅 유저가 살기엔 좋은데 이게 컬렉터 분이 있어가지고 가격이 이게 물론 수량도 별로 없어가지고 가격이 이게 이게 장난 아니더. 어, 야, 잠깐만요. 어, 장난 아니더라고요, 가격이. 죽을 것 같은데. 어, 살았다. 어, 죽는 줄 알았네. 가격이 너무 몇 개, 저도 원래 정품 살려고 했는데 가격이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싼 거 좀 구할 수 있는 것은 뭐 일본 옥션 같은 데 가서 막 엄청 구하긴 했는데 음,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는 것도 많아, 많이 있어가지고 아, 거기서는 조금 지지를 쳤습니다. 그래서 에뮬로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한정판이랑 이런 거 막 다 컬렉터로 모으려고 했는데 가격이 이게 음, 어떻게 제가 뭐 감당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니더라고요. 오, 죽겠다. 오이, 폭탄 쓰자. 에이, 어려운 폭탄 써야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릴렉스. 오케이. 나 죽지마 말자. 죽지마 말고. 얘 뭐 날파리 녀석들 극악무도 하구나 니들도. 음? 음. 아, 뭐 게임이 많이 확. 하... 최대항생도 한국에서도 십 한 이십 가까이 되지 않아요? 이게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네.
어휴. 어이, 차, 그, 그게, 저, 안 이쁘게 미사일도 쏜다. 도망, 도망, 도망. 도망은 개뿔. 에. 좋아, 좋아. 슬로우 모션밖에 믿을 게 없. 아이고, 죽었네. 가격이 근데 너무 사갑니다. 아이고, 이게 필살기. 와, 슬로우 모션 너만 믿는다. 다시 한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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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이구, 럭키. 근데 최대양생, 음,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저 최대양생은 지지 쳤습니다. 해도 인바치는 포기하고 히바치까지는 잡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 슬로우를 걸었어야 되는데 잘못 눌렀네. 이게 슬로우를 눌렀는데 잘못 쐈어요, 얘가. 오? 보너스 하나만 타자, 하나만, 하나만. 어휴. <clears throat> 십만 원이면은 잘 사신 것 같은데요, 최대양생. 좋아요. 이제 그 귀여운 친구들. 뭐야? 아이, 이게 쐈는데 안 나갔어. 어떻게 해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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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케이, 점수. 약간 죽을 거, 못 깰 것 같은데요? 아, 얘네들 너무 사게. 좋아, 점수. 야, 미사일이 <clears throat> 파워가 너무 약해져서 이게 애들이 안 죽네요. 음, 이게 지금, 어? 좋아. 보너스 탔나? 보너스 탔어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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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아니, 뭐 이렇게 애들 극악무도 하냐? 아이고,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 폭탄이나 먹어라. 이 폭탄 주네요. 어, 오케이, 살았다. 얘 막보 아닙니까? 막보?
슬로우 모션 엄청 걸어, 걸, 걸면서 패야겠다. 슬로우 모션! 아, 이건 이 날개를 부셔야 되는구만. 슬로우 모션! 최대한 야비하게 깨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 힝! 어, 이 날개 한번 더 부셔. 어휴, 날개 부셔져 버렸네. 저, 저거 조금 아껴 먹으려고 했는데. 아, 좋아요. 호우, 호, 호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 이거 뭐 있어요? 랭크 같은 거 있어요? 랭킹? 아, 이 시스템을 잘 몰라가지고. 헛! 헛! 오! 오! 이것 봐라! 미사일이 이렇게. 폭탄 쓸 준비를 합시다. 자, 오케이. 폭탄 하나 더 있으니까 무조건 마리수로 밀어붙여야지, 이거. 헛, 헛, 헛. 오케이. 어, 야비, 야비. 응? 잠깐만요. 얘는 어떻게 처리해야지? 오, 오. 참, 그, 저, 그, 미사일, 그, 참, 그, 그, 야비하게 쏘네. 아, 이게 최종 형태죠? 이게, 이게. 아, 폭탄, 아, 그래도 하, 아직 한 발 남았다. 야, 극악 무도하다, 니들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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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았다. <clears throat> 아주 얄팍하게 살게. 어이구, 어이구. 여기 걸어야 되나, 이거? 오케이. 어, 좋아. 아니, 밑에서도 쏜다고? 폭탄이나 먹어라.
오우. 오케이. 좋아. 이게 나방이면 나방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아, 나방인가 나비인가. 잠깐만요. 아, 이거 죽었다. 야, 이렇게 훅 들어오네 이거. 요거나 먹어라. 슈퍼파워 초필살기 레이저포. 이제 이 얘가 막보죠, 막보 얘가. 아, 기도 메타로 가자. 오, 하나님. 어, 잠깐만. 마지막 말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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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써야지. 큰일 났다. 이거 못 깨겠다. 못 깰 것 같은데요? 어? 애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오, 잠깐만요. 뭔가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에이, 오, 제발, 제발, 제발 죽어라. 오케이, 클리어. 아, 원코인 성공했습니다. 아, 요 정도면 뭐. <laughs> 야, 한 네 판 만에 성공한 것 같네요. 아, 근데 원래 못 깼으면은 제가 지금 한 이만 팔천 가지의 그 변명을 만들었거든요. 그 멘트 바로 날리려고 했습니다. 화질이 이게 선명하질 못해서 음, 못 깼다 이렇게 말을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운 좋게 원코인 성공했습니다. 아, 잠깐만. 감사합니다. 아하, 오녀님 덕에 또 제가 이렇게 원코인 성공했는데, 아, 무슨 게임 하지? 슈팅 이제 벌레공주 이런 거밖에 없는데, 지금 벌레공주, 대왕생 이런 거밖에 안 남았는데, 아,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대왕생이나 이런 건. 음.
무치무치 포키 해봤거든요? 그거 극악무도 하던데요? 그거? 귀엽기는 하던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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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 무치무치 포크는 사이효 하하. 아, 천만 에브리구나. 그건 진짜 거의 못 피하게 나오던데. <laughs> 그 뭐 장난 아니던데 그거. 이 주차도 있던데. 네, 가격도 장난 아니죠. 아. 보, 당. 아, 깔끔합니다. 오, 이천만 점이다. 오케이. 봐요. 녹화 중단.